어르신은 그날 이후 계속 이 택시에 타고 계십니다. 10년간 현실이라 믿었던 모든 일상은 어르신이 선택을 피하기 위해 만들어낸 환상이었습니다.
이 사연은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는 내용으로 과거를 돌아보되 거기 갇히지 않고 남은 인생을 의미 있게 살아가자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사연 시작합니다.
그 택시는 목적지를 묻지 않았습니다. 68세, 이제는 퇴직한 지 5년이 된 평범한 노인입니다. 그날도 별다를 것 없는 밤이었습니다. 병원 검진을 마치고 혼자 집으로 가는 길이었죠. 버스 정류장에서 한참을 기다렸지만 막차는 이미 떠나버렸고 할 수 없이 택시를 잡았습니다. 검은색 택시가 제 앞에 멈춰섰습니다. 뒷좌석 문을 열고 들어가려는데 기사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르신, 몇 년 전으로 가실 건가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귀가 어두워진 건가 싶었죠.
네. 뭐라고 하셨죠?
어디로 모실까요?
아, 잘못 들은 거였구나 싶어 안심하며 집 주소를 말했습니다. 그런데 기사님은 백미러를 통해 저를 보더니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다들 처음엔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지만 결국 모두 같은 곳으로 가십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죠. 미터기가 켜져 있지 않았고 내비게이션 화면에는 목적지 대신 이상한 문구만 떠 있었습니다. 선택하지 못한 순간, 그때부터였습니다. 이 택시가 보통의 택시가 아니라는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특별할 것 없는 사람입니다. 30년을 한 회사에서 일했고 정년까지 채운 후 조용히 퇴직했습니다. 아내는 10년 전 세상을 떠났고 자식들은 각자의 삶이 바쁘다는 핑계로 명절에나 얼굴을 비춥니다. 혼자 사는 독신 아파트. 식사는 대부분 혼자 해결합니다. 가끔 옛 동료들과 만나 소주 한 잔 기울이는 게 전부죠. 하지만 한 가지, 저는 유난히 과거를 많이 떠올립니다. 그날 그 말을 하지 말았더라면, 그날 그 선택을 하지 않았더라면, 그날 집에 조금만 일찍 들어갔더라면. 후회는 나이가 들수록 더 무겁게 짓눌러 왔습니다. 잠들기 전 침대에 누우면 늘 과거가 떠올랐습니다. 젊었을 때는 미래를 생각했는데 이제는 과거만 생각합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기사님의 다음 말이 이상하게 귀에 박혔습니다.
어르신, 요금은 카드도 현금도 아닙니다.
그럼 뭡니까?
후회죠. 많이 가지고 계실수록 더 먼 과거로 가실 수 있습니다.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기사님의 표정은 진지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제 안에 쌓인 후회들이 하나씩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택시는 어느새 익숙한 도로가 아닌 낯선 곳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가로등도 없고 주변 건물들도 희미했습니다. 마치 기억 속을 달리는 것 같은 느낌이었죠. 그때 갑자기 택시가 멈춰섰습니다. 뒤쪽 문이 열리더니 누군가 탔습니다. 70대쯤 돼 보이는 남자 어르신이었습니다. 그는 앉자마자 한숨을 쉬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날 밤 집에만 일찍 들어갔어도.
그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택시는 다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멈춰섰습니다. 이번엔 60대 여성분이 탔습니다.
그때 그 말만 하지 않았어도.
한 명, 두 명, 세 명. 택시는 계속해서 승객을 태웠습니다. 이상한 건 택시 안이 좁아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무리 많은 사람이 타도 공간은 늘 여유로웠죠. 그리고 모든 승객에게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모두 같은 표정을 하고 있었고 모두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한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라도 후회를 정리하고 가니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네요.
그러자 다른 승객 하나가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가벼워진다고요? 전 벌써 세 번째 탔는데도 아직 못 내리고 있어요.
그 말에 택시 안에 이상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끄덕였고 누군가는 창밖만 바라봤습니다. 첫 번째 정차지에 도착했습니다. 낡은 교차로였습니다. 신호등은 깜빡이고 있었고 주변은 아무도 없었죠. 기사님이 말했습니다.
여기서 사고가 있었습니다. 1998년 겨울.
그러자 앞좌석에 앉아있던 남자 어르신이 천천히 내렸습니다. 그는 교차로 한가운데 서서 한참을 그 자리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몸이 흐려지더니 마치 안개처럼 사라졌습니다. 다음 장소는 낡은 단독주택 앞이었습니다.
여기선 말 한마디를 하지 못한 분이 계셨죠.
한 할머니가 내렸습니다. 문 앞에서 한참을 서 계시더니 역시 사라졌습니다. 택시가 멈추는 곳마다 누군가의 인생이 갈라진 장소였습니다. 누군가는 이별을 고하지 못한 곳, 누군가는 용기를 내지 못한 곳, 누군가는 선택을 잘못한 곳.
이상한 건 그 장면들이 낯설지 않았다는 겁니다. 마치 제가 어디선가 이미 본 것 같은 느낌. 아니, 어쩌면 직접 겪었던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승객들이 하나둘 내리고 이제 택시 안에는 저를 포함해 서너 명만 남았습니다. 그때 기사님이 갑자기 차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백미러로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아직 요금이 부족합니다.
제가 후회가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까? 평생을 후회하며 살았는데요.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많아서 문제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기사님이 설명했습니다.
이 택시는 후회를 없애주는 곳이 아닙니다. 후회를 정리하고 내려놓는 곳이죠. 다른 승객분들은 자신의 후회 한두 가지를 정리하고 내렸습니다. 하지만 어르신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다른 승객들은 특정한 순간 하나의 선택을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달랐죠. 저는 인생 전체를 후회하고 있었던 겁니다. 20살 때의 선택, 30살 때의 말, 40살 때의 침묵, 50살 때의 결정. 모든 순간을 후회했습니다. 옆자리에 앉아있던 할아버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도 그랬어요. 처음 이 택시를 탔을 때 모든 걸 후회했죠. 하지만 기사님이 그러시더군요. 인생 전체를 후회하면 결국 아무것도 내려놓을 수 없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씩입니다. 하나씩 정리해야 해요.
기사님이 다시 말했습니다.
오늘은 단체 할인이라 여러분을 태웠는데 어르신만 혼자서 너무 많이 들고 계시네요. 조금 덜어내셔야 합니다.
택시가 다시 출발했습니다. 얼마나 달렸을까요? 익숙한 풍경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 여기 기억나시죠?
제 이름을 부르는 기사님의 목소리. 분명 제 이름을 말한 적이 없는데 기사님은 제 이름을 알고 있었습니다. 창밖을 보니 30년 전 제가 살았던 동네였습니다. 아직 재개발되기 전의 모습 그대로였죠.
여기서 어르신은 큰 선택을 하셨습니다.
무슨 선택 말입니까?
아내분과의 마지막 대화가 있었던 곳입니다.
순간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날 밤 아내와 큰 다툼이 있었습니다. 제가 승진 제의를 받았는데 그 자리는 지방으로 발령이 나는 조건이었죠. 아내는 반대했습니다.
아이들 교육 문제도 있고 부모님 간병 문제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고집을 부렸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평생 과장으로 끝날 거라고 가족을 위해서라도 해야 한다고 우겼죠. 결국 아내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당신 뜻대로 하세요. 하지만 언젠가 후회할 겁니다.
그리고 그 말이 맞았습니다. 승진은 했지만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사라졌습니다. 주말 부부로 5년을 살았고 아이들은 저를 주말 아빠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아프기 시작했을 때 저는 옆에 없었습니다. 기사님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습니다.
그날 밤 어르신도 이 택시를 탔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저는 처음 타는 겁니다.
아닙니다. 10년 전 아내분이 돌아가신 다음 날 밤 어르신은 이 택시를 탔습니다.
그 순간 잊고 있던 기억이 밀려왔습니다. 아내의 장례를 치르고 혼자 집으로 돌아가던 밤. 슬픔과 후회로 정신이 없었던 그날 밤. 저는 길에서 택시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기사님이 물었죠.
몇 년 전으로 가실 건가요?
당시 저는 대답했습니다.
30년 전으로요. 그날 밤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아내와 다투기 전으로.
기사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택시를 출발시켰습니다. 그리고 저는 30년 전 그 밤의 거리를 지나갔습니다. 집 앞에 도착했을 때 기사님이 말했습니다.
내리시겠습니까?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날로 돌아가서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 모든 기억을 잃게 됩니다. 30년의 삶이 모두 사라지는 거죠.
저는 망설였습니다. 승진을 포기하고 가족을 선택하면 아내는 건강하게 오래 살았을까요? 아이들과 더 행복했을까요? 아니면 다른 후회가 생겼을까요? 결국 저는 내리지 못했습니다.
좀 더 생각해 볼 시간을 주십시오.
기사님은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오십시오. 이 택시는 언제나 어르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아니, 돌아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후로 10년이 지났습니다.
기사님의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어르신은 그날 이후 계속 이 택시에 타고 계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저는 집에도 가고 병원도 가고 일상을 살았는데요.
그건 어르신이 만든 기억입니다. 실제로는 아직 이 택시에서 내리지 못하고 계신 겁니다.
충격적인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말이 거짓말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문득 떠올려 보니 지난 10년간의 기억이 선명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비슷한 일상의 반복, 같은 사람들과의 만남, 변하지 않는 풍경, 마치 정지된 시간 속에서 살았던 것 같았습니다. 옆자리에 앉아있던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저도 15년째입니다. 처음엔 1년만 고민하자고 생각했는데 어느새 이렇게 됐네요. 선택이 두려워서 계속 미뤘더니.
다른 승객이 덧붙였습니다.
이 택시는 편합니다. 현실로 돌아가지 않아도 되고 그렇다고 과거로 가서 다시 살 필요도 없으니까요. 그냥 여기 있으면 계속 고민만 하면 되니까요.
기사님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진짜 삶이 아닙니다. 어르신들은 선택을 두려워하는 사이 진짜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과거로 돌아가 다른 선택을 하는 것. 다른 하나는 후회를 받아들이고 현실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후회를 받아들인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기사님이 백미러를 통해 저를 바라봤습니다.
과거의 선택을 바꿀 수 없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만든 현재를 받아들이는 거죠. 후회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그것을 짊어지고 살아갈 힘이 생기는 겁니다.
택시가 멈춰섰습니다. 창밖을 보니 제가 살고 있던 아파트 앞이었습니다. 하지만 10년 전의 모습이 아닌 지금의 모습이었죠.
어르신, 마지막 기회입니다. 내리시겠습니까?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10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아내분의 장례식, 다음날 아침으로요. 하지만 이번엔 택시를 타지 않은 상태로 돌아갑니다.
그럼 아내를 다시 볼 수 있습니까?
기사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이미 일어난 일은 바꿀 수 없습니다. 다만 그 이후에 10년을 다시 살 수 있습니다. 아내분을 잃은 슬픔과 후회를 안고 그래도 앞으로 나아가는 10년을요.
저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30년 전으로 돌아가 승진을 포기하고 가족을 선택할까? 아니면 10년 전으로 돌아가 아내를 잃은 후의 삶을 다시 살까? 아니면 그냥 이 택시에 계속 타고 있을까? 그때 옆자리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저는 오늘 내리기로 했습니다. 15년이나 고민했는데 답은 의외로 간단하더군요.
뭡니까?
완벽한 선택은 없다는 겁니다.
어떤 길을 가도 후회는 남습니다. 그렇다면 차라리 지금이라도 살아있는 시간을 사는 게 낫겠다 싶었어요.
그 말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저는 30년 전의 선택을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 아이들도 없었을 겁니다. 승진을 했기에 아이들 대학 등록금을 댈 수 있었고 아내가 편하게 투병할 수 있었습니다. 완벽한 선택은 없었습니다. 다만 그때 그 순간 최선이라고 믿었던 선택이 있었을 뿐이죠.
기사님,
네, 어르신.
저는 10년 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기사님이 미소 지었습니다.
좋은 선택입니다.
택시 문을 열고 나가려는 순간 기사님이 말했습니다.
어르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뭡니까?
후회는 나쁜 게 아닙니다. 후회가 있다는 건 그만큼 진심으로 살았다는 증거니까요. 다만 후회에 갇혀서는 안 됩니다.
명심하겠습니다.
택시에서 내리는 순간 차가운 새벽 공기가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주변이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눈을 떠보니 제 집 침대 위였습니다. 시계를 보니 2015년 11월 20일 아내의 장례식 다음 날 아침이었습니다. 10년이라는 시간이 사라지고 다시 이날로 돌아온 겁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저는 지난밤 택시를 타지 않았고 10년을 허공에서 보내지 않았습니다. 일어나서 거실로 나갔습니다. 아내의 사진이 제단에 놓여 있었고 향 냄새가 집안에 퍼져 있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후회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감사의 눈물이었죠. 30년이라는 시간, 완벽하지 않았지만 함께했던 시간들. 다투기도 하고 미안한 순간도 많았지만 그래도 사랑했던 시간들. 그날부터 저는 다르게 살기로 했습니다. 아이들에게 먼저 연락했습니다. 그동안 소원했던 관계를 조금씩 회복해 나갔죠. 아내가 좋아했던 봉사활동에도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완벽한 삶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외로운 날도 많았고 후회가 올라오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았습니다. 후회는 짊어지고 가는 것이지 거기 갇혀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그로부터 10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진짜로 78세가 된 지금 저는 또 한 번의 밤을 맞이했습니다.
병원 검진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는데 검은색 택시 한 대가 제 앞에 멈춰 섰습니다. 순간 오래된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기사님이 창문을 내리고 물었습니다.
어르신, 몇 년 전으로 가실 건가요?
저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그냥 집으로 가겠습니다.
정말 괜찮으십니까? 후회하시는 일 없으십니까?
물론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후회 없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후회도 제 인생의 일부라는 걸요.
기사님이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좋은 답변입니다. 그럼 집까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평범한 택시였습니다. 미터기가 작동했고 내비게이션에는 제대로 된 목적지가 표시되었죠. 집 앞에 도착해서 요금을 내려는데 기사님이 손을 저었습니다.
어르신, 오늘은 받지 않겠습니다.
왜요?
이미 충분히 지불하셨으니까요.
무슨 말인지 물어보려는데 기사님이 먼저 말했습니다.
어르신은 후회를 내려놓는 법을 배우셨습니다. 그게 가장 큰 요금입니다.
택시가 떠나는 걸 보며 저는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아들에게서 온 전화였습니다.
아버지, 이번 주말에 손주들 데리고 갈게요. 저녁 같이 먹어요.
그래, 잘 왔다. 기다리고 있을게.
전화를 끊고 거실에 앉았습니다. 창밖으로 밤거리가 보였습니다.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오늘도 그 택시를 타고 있을 겁니다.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며 선택의 기로에 서 있겠죠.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인생은 완벽한 선택의 연속이 아니라 불완전한 선택들을 받아들이며 나아가는 여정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성장한다는 것을. 창밖을 보니 어느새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후회는 우리가 진심으로 살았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과거에 갇혀 현재를 잃어서는 안 됩니다. 불완전한 선택들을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갈 때 비로소 진짜 삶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사연몰병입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사연이 마음을 움직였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사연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